마약투약 사건에서 피의자의 반성문이 양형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마약투약 사건에서 반성문은 법원이 피고인의 태도와 재범 가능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양형 요소 중 하나로 작용하며 진정성이 담긴 반성문은 형량 감경 사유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다만 형식적인 내용이나 모범 답안을 베낀 수준의 반성문은 오히려 부정적 인상을 줄 수 있어 범행 경위와 반성 계기, 재범 방지 계획 등을 구체적으로 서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단순히 죄송하다는 표현보다 사회 복귀를 위한 구체적 행동 계획과 치료 재활 의지, 주변 환경 변화 노력이 드러나야 설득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작성 과정에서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법률적으로 불리한 표현을 피하고 사실관계와 반성 의지를 조화롭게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초범이거나 재범이지만 자발적 치료 참여와 사회봉사 등의 개선 노력이 병행될 경우 반성문은 판결 시 실형을 피하거나 집행유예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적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키워드 마약 투약, 반성문, 양형, 재범 방지, 형량 감경, 집행유예, 판결, 초범, 재범, 재활.